강원도 오지 아주 두메산골입니다. 이 할아버지가 계실 때 이렇게 돌을 전부 골라내요. 뭐 보시죠? 이야, 야, 이 좋은 화전민 땅이 묵고 있죠. 이렇게 문전옥답이죠. 저 위에는 물론 경사도가 좀 있습니다만은 여기는 아주 십오 도 정도밖에 안 되는 평지 땅입니다. 지금 잡초만 무성하고요. 음, 이 집터를 측량을 해 두셨네요. 여기저기 말뚝이 박혀 있고, 고향 무정. 여러분, 구름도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유행가 가사와 마찬가지로 잡초에 묻혀 가고 있습니다. 이런 집들을 어, 관리 차원에서라도 이 밭을, 토지를 관리 차원에서라도 누군가에게 세를 주면은, 아, 아니면 그냥 붙여라 해도 이 땅은 잘 보존될 것 같습니다. 아, 주인께서는 그 점을 좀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보십시오. 이 경관도 좋고, 예, 대추도 많이 달렸네요. 꽃이 많이 피었어요. 이야, 참. 이 측량한 말뚝 보이시죠? 요 꼬지가 대지인가 봐요. 이 앞에는 물, 겨울물이 아주 잘 흘러가고 있고요. 여기 빨랫줄도 이렇게 해 놓으신 거 보니까 할머니는 저작년에 돌아가시고, 뭐, 할아버지는 작년에 돌아가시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어디 하나 따 먹어볼게요. 아, 달라. 엄청 다네요, 어디가. 아, 여기 산머루도 달렸어요. 머루. 머루가 아주, 머루가 이렇게 잘 달렸죠? 이건 자연 산머루입니다. 산머루가 아주 이렇게 탐스럽게 달려있죠? 머루.
모루?
음.
산모루?
예. 진짜 그 장군총이라 그러죠? 고구려 무덤 형태를 돌로 쌓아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한 걸 장군총이라 그러죠. 여기는 돌담으로 한, 어, 장군총 화장실로 보여집니다. 어. 그 할아버지 숨결이 담겨있는 저 담장 좀 보십시오. 얼마나 잘 쌓았나. 이런 집들은 제가 어릴 때 이런 집에서 태어나서 그런지 그냥 들어가서 누우면은 잠이 잘 올 것 같습니다. 아주 아늑한 분위기가, 예, 참 좋습니다. 이렇게 경관도 좋고요. 저쪽에는 이제 마을에서 일부 개발을, 아, 저쪽 옆집에서 아파트 개발에 붙이는가 봐요. 음. 자, 물소리가 들리시죠? 이거 바로 집 앞에 흐르는 개울물입니다.
이 개울을 철교가 놓여져 있고요. 그래서 승용차가 마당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 바위 좀 보십시오. 어우. 나는 여기 어 먼저 왔을 때도 그렇지만은 이 바위만 보면은 뭔지 모르게 끔찍한 게, 아, 여기도 뽕나무네요. 오디가 아주 땅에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죠. 사람이 안 사니까 오디를 누가 따먹질 않아요. 그대로 다 땅에 떨어져 있네요. 이 바위 좀 보십시오. 이야, 큽니다. 아주 웅장하죠? 와, 이 바위 또 좀 보십시오. 이야, 이런 바위를 갖다가 이제 그 상암 바위라 그러죠. 옛날에 이제 그 휴전선에 안 막혔을 때는 백두산 호랑이가 이런 바위 위에 올라와서 자기 자고 가기도 하고요. 이 바위에서 포, 표, 표효를 했다 그래요. 으르렁거렸다 그러죠. 그래서 상암 바위라고 부른답니다. 이 바위가 밤이 되면 아주 따뜻하게 달아가지고 따끈따끈합니다. 그러니까 호랑이가 여기 내려와서 엎드려서 누워서 잔다 그랬죠. 잔다 그런답니다. 자고 또 새벽이 되면 산으로 올라가고, 그런 화전민의 집입니다. 화전민 할아버지, 아, 영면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또 아드님께서는 음, 이 집을 잘 관리하시고 또 어, 조상의 발자취라 그러죠. 예. 음. 잘 보존 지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매월당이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청계천.
안녕하세요. 매월당입니다. 아, 작년에 돌아가신 화전민 할아버지 댁을 방문했습니다. 여기는 두위봉 아랫마을 오천여 평의 밭이 지금 묻고, 저쪽에 일부는 지금 음, 제초 작업을 했네요. 어르신이 살아계실 때는 이 밭이 아주 풀 한 포기 없이 깨끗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잡초만 무성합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coughs> 정갈하게 담장도 잘 쌓아놨고, 또 이 담장을 이용해서 이 화장실로 사용을 하셨었죠. 여러분, 진짜 강원도 두메 산골 어, 옛 처가집입니다. 이 처가가 개량이 돼서 이렇게 어, 스레트 집에서 또 양철 지붕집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죠. 아우, 뽕나무 보십시오. 아우, 오디가 뭐 무지 떨어졌네요. 야, 이 오디, 여기는 오디가 이제 한창입니다. 아유, 이 계곡은 깊어서 아주 좀 전에 보셨듯이 계곡물도 좋고 해서 시원합니다. 아주. 제가 그 물론 반팔을 입었지만 소름이 돋을 정도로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합니다.